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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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몇 번 등장하는지 모르겠는데. 네, 근황 우리
자, 열렸습니다.
좋은 찬스 맞고 있습니다. 남하늘 직접 슈팅! 들어갑니다! 남하늘입니다.
시원하네요.
남하늘 올 시즌 첫 골을 터뜨립니다.
자, 본인이 해결해줬고요. 또 지금 남하늘이 오늘 경기에서 얼마만큼 중요한지 본인의 역할이 정말 기대가 된다고 하고 동기부여가 있었는데 그 칼날을 갈았던 남하늘 선수가 오늘은 득점 선포를 보여줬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CCFC CCTV 1일 MC 이용재가 CCFC 1호 프로 선수 고향의 아들 남하늘 선수 최근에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하늘 선수 어떻게 지내십니까?
뭐 최근에 따로 하는 거 없고 운동 좀 하고 있고 휴가 기간이라 저 운동 그냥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프로 어떻게 살아남고 또 어떤 모습 보여줄지 팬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살아남는 게 가장 힘든 건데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살아남은 다음에 팬분들한테 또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죠.
서울 유나이티드 풋볼클럽입니다. 자, 측면에서 중앙으로 밀어줬습니다. 먼 위치에서 슈팅!
오, 네.
벗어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문전으로만 들어간다면 충분히 골키퍼를 위협할 수 있을 정도.
뒤쪽 임근영 오른발 슈팅 넘어갑니다.
네. 지금 힘이 실리는 슈팅보다는 골키퍼의 키를 넘겨보려는 의도가 보였거든요.
임근영 선수 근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근영 선수 어떻게 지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즌 끝나가지고 이제 혼자 운동하면서 팀 알아보고 있습니다. 빨리 좋은 팀 찾아가지고 또 좋은 모습으로 다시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외모 순위에 뭐 상위권에 랭크돼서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교회 오빠, 그거 뭐 다 솔직히 가식이긴 하지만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그동안 어떻게 지냈고 앞으로 뭐 어떻게 또 팬분들한테 좋은 모습 보여줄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저는 우선 양평 FC에서 올해 한 해를 시즌을 마무리했고요. 이제 마무리 끝나서 이제 혼자 운동을 하면서 다음에 이제 테스트를 보려고 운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올해가 어떻게 보면 마지막 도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응원해주신 분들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떤 결과가 되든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기 노력할 테니 많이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허민영 선수, 이제 허민영 코치, 상남자 허민영 코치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허민영 선수 그동안 어떻게 지냈습니까?
저는 요새 말 그대로 코치 하면서 지냈고요. 저희 아이들 많이 가르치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아이들 성적이 좀 많이 좋고 지금 분위기도 많이 좋아서 제 효과가 아닌가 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청춘FC 꽃돌이 부산 제 친구 호덕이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끝나서 휴가 받았는데 오늘 이제 청춘FC 이거 한다면서 오늘 들어가야 되는데 내일로 미뤘고 이제 휴가 끝나서 이제 아마 들어가서 운동할 것 같아요. 일단은 먼저 제가 청춘FC 할 때 1년이든 2년이든 뒤에 제가 축구란 걸 계속 하고 싶다고 그랬는데 이제 그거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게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시호가 우루과이 생활을 생각한 것만큼 좋게 마무리를 하진 못했는데 궁금한 것들 제가 대신 물어볼게요.
솔직히 말해서 좋았다고는 할 수 없는데요. 어차피 가서 이제 열심히 해보려고 잘해보려고 노력은 했는데 이제 여러 가지 뭐 일도 있었고 또 제 문제도 컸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잘 마무리하지 못하고 지금 돌아오게 됐는데 앞으로 몸이 아프니까 일단 치료 먼저 생각해서 몸 좀 빨리 치료하고 제 능력 더 키워서 좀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그리고 제가 도전할 수 있는 한 끝까지 축구로 도전해보려고 생각 중이라서 좀 더 열심히 더 잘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